안녕하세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매물은 인천 서구 석남동 신축 천막창고 임대입니다. 2024년 10월 준공된 신축 천막창고로 앞마당이 넓어 대형차 작업하기 매우 좋습니다. 내부 층고는 7m이며 중앙 쪽은 10m입니다. 출입문은 총 2개소로 폭 4m, 높이 4.5m입니다. 가좌 IC 4.5km 12분 거리이며 남청라 IC 7.9km 13분 거리입니다. 넓은 앞마당을 저렴한 나대지 임대 금액으로 추가 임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특성상 언제든 계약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공장 물류창고 위주로 중개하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매물 접수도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